그 당시 1300년 전에 정말 놀라운 과학으로 어떤 지진에도 보호받을 수 있는 내진 구조를 만들었다고 하는데요. 특히 저 무지개 다리 아치는 흔히 저 중에서 아랫부분 모습만 많이 띄게 됩니다. 역사다리꼴 구조의 돌, 즉 위가 넓고 아래가 좁은 저 돌들의 모양 때문에 위쪽에선 어떤 충격, 어떤 압력을 가하더라도 저 다리는 절대로 아래쪽으로는 무너지지 않는 특징을 갖고 있습니다. 대신에 거꾸로 아래쪽에서 위쪽으로 힘을 가하면 정말 이렇게 톡 치더라도 위가 넓기 때문에 통 하면서 위쪽으로 빠지고 뻥 뚫리겠죠. 그래서 신라인들은 바로 위에 쌍홍예라고 해서 완전 정반대 모양의 돌, 즉 사다리꼴 돌로 무지개 다리를 하나 더 만들어서 더 씌운 겁니다. 통일신라 시대 김대석이 만들 때 저 숨겨놓은 과학을 1300년 뒤에 푸른 사람이 과연 누굴까요? 이곳에 수학여행을 온 초등학교 6학년 학생에 의해서